뭐가? 하고 싶은 말이 뭔데? 너들이 둘이 이렇게 와서 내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뭐야? 나루야, 뭐 불만 있나 요즘? 응? 어, 너는 왜? 꿀 왜? 꿀! 어, 둘이 왔으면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? 응? 꿀! 꿀! <laughs> 꼬리 밟았어. <laughs> 나루야, 야, 너무 너무 까칠한 거 아니냐 너? 인간적 아니 그 동물 아니 양이적으로 넌 너무 좀 까칠한 것 같아야. 좀 마음을 좀 둥글둥글하게 가져. 꼬리 좀 밟을 수도 있지, 그지? 꼴? 그 불쌍한 표정 좀 짓지 말고 너는 좀 나루야, 좀 성격 좀 이렇게 알지? 그래. 왜 뭐 뭐 뭐 뭐 왜, 뭐가 문제여? 왜 여기 가만히 있어 거기? 나루야? 어? 꿀! 너 좀 불쌍한 표정 좀 짓지 마. 그, 표정만 조금 이렇게 펴면은 넌 참 괜찮을 텐데. 꿀! 꿀은 부를 때마다 대답을 저렇게 합니다. 나루야! 나루는 불러도 대답을 안 하죠.